경남의 이슈를 심층 분석해보는 헬로 이슈토크의 구지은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눠주실 두 분 소개합니다. 전 보건복지부 장관 정책보좌관 안소동 시사평론가, 그리고 이재환 바른미래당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역의 이슈를 짚어보는 이슈 짚어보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창원 경상대병원이 의료진의 송년회 참석을 이유로 이 창원소방본부에 중증 외상 수술이 불가하오니 환자를 보내지 말라고 통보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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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듣기만 해도 정말 황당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 보도에 많은 분들이 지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여론이 잠잠하지 않고 있는데 보건복지부 정책보좌관으로 지내셨잖아요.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많은 관심이 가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이런 보도를 접한 도민들이나 시민들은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되시겠죠. 지난 11일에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이제 그 병원의 응급의료 체계는 응급의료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체계라든지 규정이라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경상대학교, 우리가 이제 창원의 성산구에 위치한 경상대학교 병원은 우리 권역별 응급의료기관입니다.
네.
여기서는 각 과별로 이게 규정에 이제 여러 가지 전문의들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날에는 병원 측에서 아마 3개월 전에 아마 전체 회식이 아마 예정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참석하기 위해서 자리를 비운다. 그런데 이제 절차상으로는 이게 창원소방본부에 이제 이런 자리를 비울 때는 이제 사전에 협의를 합니다.
네.
협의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법적인 절차를 지켰지만은 우리가 생명을 지키는 응급의료기관은 이게 24시간 대기를 해야 됩니다. 어떨 때는 가장 중증도 환자가 이송이 돼 올 수 있는 상황을 대비를 해서 베드를 예비 베드까지 비치를 하고 응급실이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자리를 비웠다는 것은 좀 안타깝고, 공식적으로 학회 참석이라든지 그다음에 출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담당 의사가 이제 휴가를 가는 경우에는 이게 사전에 신고를 통해서 이송 조치를 우리가 체계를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있는데 여기 이제 경남도라든지 보건복지부가 지금 조사를 하고 있죠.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어떤 응급실의 운영 체계라든지 그 다음에 자리를 비우는 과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없었는지, 그다음에 법적인 규정은 잘 지켰는지는 아마 조사를 통해서 곧 발표가 되겠죠. 뭐 이것을 좀 지켜보고 만약에 위법 사항이 있었다면은 우리가 적절한 제재나 이제 처벌이 있어야 되겠고, 또 경남도가 이제 이 지정권자입니다.
네.
응급의료 시설의. 그래서 이제 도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적극적인 대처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일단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경남도도 이 창원 경상대병원의 응급의료체계를 점검 당연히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하죠.
네.
근데 이게 크게 달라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던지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들어봤더니 일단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광역응급외상센터로서의 책임을 일단 다하지 못했고, 그리고 또 그 잘못을 시원하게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더라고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이번 경상대병원 사건은 최소한 지켜야 될 책임을 망각한 일탈 행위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잘못에 대해 정중하게 사과하기보다 변명으로 일관하는 병원 측의 태도는 뻔뻔하기 짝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사건을 취재한 기자마저도 저한테 이건 너무하지 않냐, 자기들 주장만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이제 특히 경상대병원이 이제 소방서에 알린 내용은 의사 부재입니다. 즉 의료 인력이 없다는 내용인데요. 이후 이게 문제가 되자 여러 명이 이제 할 수 있는 의료 행위가 안 되는 거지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된다라고 변명을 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다면 처음부터 소방서에 공문을 보낼 때 연말을 맞아 회식을 하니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이제 여러 의료 인력이 들어간 부분을 우리가 할 수 없다. 대신에 기초적인 거는 다 할 수 있다라고 했다라면은 기본적인 책무마저 망각했다라는 비난은 받지 않았을 겁니다.
네. 그렇죠. 예.
또한 뭐 흉부외과, 신경외과 등이 이제 부족하던 지역 여건을 반영해 달라고 했는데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원받은 8,500만 원은 어디에 사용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차라리 지원금이 현실적으로 부족하지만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하면 지역을 대표하는 병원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강하게 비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응급상황은 말 그대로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즉 어떠한 경우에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데 이 응급상황에 대해서 준비를 하지 않았다는 자체만으로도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환자가 있기에 병원과 의료 인력이 존중받고 존재하는 것입니다. 환자를 가볍게 생각하는 병원과 의료 인력은 그 존재 가치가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의료 인력 및 시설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이번 사건을 가볍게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될 것으로 봅니다.
일단 현장에 있던 취재 기자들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라고 현장에서 비판을 했었고, 또 우리 위원장님도 아주 핏대를 세우시면서 <laughs> 좀 격양된 목소리로 강하게 비판해 주셨는데 그렇게 얘기가 돼도 마땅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예, 예, 네.
그런데 이게 도에서 아마 경위 파악을 하겠지만요. 어쨌든 이번 사태에 대해서는 이 창원 경상대학교 병원에 어떤 제재나 권고 또는 처벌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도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세요?
근데 이게 이제 응급의료법의 구성 체계라든지 응급실의 이제 운영 상황이라든지 구성 요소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을 이제 도나 복지부에서 조사를 하고 있죠. 이 조사가 나오면은 당연히 위반 사항이 있으면은 이거는 법적으로 처벌을 해야 되고 또한 그 다시는 재발이 되지 않도록 도에서도 행정적인 강한 조치가 필요하죠.
네.
응급의료 체계의 구성 요소에 보면은 여기에 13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상호 지원 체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인접 지역에서 응급의료 환자가 발생을 하면은 인적 물적 자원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상호 협조 체계를 갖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급 우리가 권역별 의료센터라는 것은 하나의 이제 우리들이 잘 알 수 있는 그 상급 기관이죠. 대학 병원급 내지는 베드 숫자가 300병상 이상인 아주 대형 병원을 우리가 흔히 뭐 그냥 평범하게 권역 응급의료센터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경남에는 이제 두 군데가 설치가 되어 있죠. 여기 중남부권에는 창원 삼성병원, 그다음에 진주권역에는 경상대학교 병원이죠.
네.
근데 최근에 이제 경상대학교 병원이 창원에 또 그 병원을 설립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경상대학 병원도 창원권에 중부권에 이게 응급의료센터를 감당을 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인근 지역에서 도저히 인력이나 장비나 시설로서 이 응급 환자를 그 처치를 못할 경우에는 이게 빨리 이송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상급병원으로 우리가 이제 만약에 중부권이라면 여기 창원 경상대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되고 삼성병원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2017년도 경상남도가 이제 창원 경상대병원을 응급의료센터로 지정을 했는데 이게 이제 이재환 위원장 말씀했지만은 이게 올해 복지부 평가에서 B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B등급을 받으면은 약 1억 원 8,500만 원 정도의 그 평가급을 받는데 좀 이런 부분도 좀 따져봐야 되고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제 법적인 절차를 제대로 밟았다고 경상대학교 병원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지만은 이 과정에 다른 지역에서 경상대 병원으로 응급 환자를 이송할 수도 있고 이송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게. 그러면 이런 과정에 과연 환자들이 피해를 봤다든지 아니면은 환자 가족들이나 주변에 여러분들이 피해를 본 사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까지도 세밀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
맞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어떤 목숨을 이렇게 두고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좀 더 민감하게 저희가 반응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제 경남도와 도내 기초지자체의 내년도 예산 확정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한번 짚어봤었죠. 오늘은 경남도 예산 중 무상복지 예산 부분에 집중해 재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지자체의 갑을 논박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꼼꼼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경남도의 2020년 예산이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죠. 9조를 넘어섰습니다. 그중 이 무상복지 정책 예산이 좀 많다, 이렇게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대표적으로는 난임 검진비와 중학교 신입생 교복 구입비가 있습니다. 난임 검진비 지원은 지난 10월 난임 시술비 확대에 이어 난임 부부의 원인 분석 및 치료 방향을 이제 결정하는 데 필요한 난소 기능 검사, 정자 검사, 기초 호르몬 검사 등을 지원하는 것인데요. 지원 대상은 1년 이상 피임을 하지 않고 정상적인 부부 관계를 유지했음에도 임신이 되지 않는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도내인 부부이며 보건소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인구 정책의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신입생 교복 구입비 지원은요. 경남도에 주소를 둔 중학교 신입생과 1학년 전입생을 대상으로 교복 구입비 30만 원을 지원하는 것인데요. 오는 2021년까지 이제 고등학생까지 무상교육을 전면 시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도내 약 3만 5천 명이 혜택을 받을 것이며 예산은 도비 30%, 시군비 70% 책정되며 경남도는 32억 2,400만 원을 투입합니다.
네.
이는 보편적 교육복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어떤 정책을 두고 퍼주기식 행정이 아니냐, 또는 포퓰리즘이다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제법 나오고 있어요.
네.
물론 현장에서 잘 느끼시겠는데 두 분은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네. 네.
먼저 위원장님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난임 검진비와 교복 구입비 지원은 꼭 필요한 정책으로 봅니다. 경남 최초로 교복 구입비 지원을 한 창원시처럼 다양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예산 능력을 가진 지자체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부족한 지자체도 많습니다. 뭐 교복을 예를 들어 보면 같은 도내에 살면서 경제적으로 성장한 지역에 이제 사는 학생들은 지원을 받고 농어촌 지역 같은 학생들은 지원받지 못한다면 학생들은 교육적 복지 미혜택과 지역적 박탈감을 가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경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보편적 교육복지를 지원해 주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복지 예산의 증가와 집행에 대해서 퍼주기식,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복지 예산이 지금 당장 또는 앞으로 위해 쓰여야 될 것인가, 당초 취지에 맞게 제대로 쓰일 것인가, 또 이에 대한 기대 효과 등 합리적으로 접근해야 되는데요.
네.
지난해 경남의 경제 성장률은 1.5%로 전국의 3.1%에 미치지 못하고 제조업 성장률은 마이너스 4.9%입니다. 조선, 자동차, 금속 등 모두 경제위기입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복지 예산의 증가는 경남도의 채무 증가와 이는 모두 도민의 부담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저도 적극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예산 부족을 이유로 지금 당장 또는 앞으로 해야 될 일에 쓰는 예산마저도 논쟁이 대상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네.
지자체는 이제 이윤 추구를 목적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지만 한정된 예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될 합리성을 가질 의무는 당연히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 비판은 당연한 것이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네, 네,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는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합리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근데 퍼주기식 복지라는 말이 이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네, 네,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한 것만큼 경남의 경우에서 보면 최근 의회 문턱을 넘지 못했죠.
예.
고성의 청소년 수당이 그 예가 될 수 있는데 결국 무산이 되긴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상당히 찬반이 많았는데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고 계신지.
네, 뭐 사실은 이 문제는 지난 2월로 기억이 됩니다. 우리 방송에서 당시 이제 고성군의 백도현 군수가 이제 조례를 만들었죠. 조례를 만드는 단계에서부터 우리 방송에서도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상당히 무리가 있고 문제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이제 예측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의회에서도 한 번이 부결된 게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제 부결이 되었죠.
네.
보통 조례가 한 번 부결되면 그걸 끝나는데 두 번씩이나 조례 상정을 한다는 것을 볼 때는 뭐 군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표를 의식해서는 굉장히 좋은 정책이지만은 이게 결국은 이제 국민을 대표하는 군 의원들이 이런 판단을 내렸다는 것은 저는 아주 현명하고 옳은 판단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 고성군의 이제 그 올해 예산이 이제 5천억이 좀 넘습니다.
네. 네.
여기에 보면 지방세수는 약 280억 정도인데 이 지금 고성군의 청소년들 복지로 쓰는 예산을 이 지방세수의 10분의 1 정도로 쓰겠다는 것인데 이것은 재정의 형평상 건전성을 따져볼 때는 도저히 무리가 있고 재정에 굉장히 큰 압박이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고성군수는 뭐 의혹이 상당히 뭐 주변에서 앞서고 굉장히 뭐 그 혁신적인 뭐 행정을 펼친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지만은 이것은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조금 더 저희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창원시가 내놓았습니다. 내년 신입생부터 교복 구입비를 시 예산으로 무상 지원하겠다.
예, 예.
이렇게 내놨는데 이게 반응이 꽤 좋거든요. 저희가 현장에서 가봤을 때도 이렇게 보면은 뭐 분명 무상복지에 긍정적인 효과, 좋은 면도 있다.
예, 네.
뭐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창원시는 지난해 이맘때쯤 경남 최초로 교복 구입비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네.
보편적 교육복지와 관련해서 교복 구입비 무상 지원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교복 착용의 배경은 평등한 교육입니다. 즉 청소년기의 경제적 차이로 인한 상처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저도 어린 시절에 교복을 착용했고 그로 인해서 학교 안에서 적어도 의복만큼은 차이가 난다는 느낌을 받지 않았습니다. 가장 평등해야 될 곳이 학교입니다. 민감한 시기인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정책이 추진되고 장려돼야 하고 또 갈수록 심각해지는 경제난에 빈부격차 또한 커져갑니다. 이럴 때 현실적으로 교복 교육을 무상 지원하는 보편적 복지라도 이루어진다라면 학생들의 권리 증진에 도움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평론가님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네, 지자체의 사회보장 문제는 이제 뭐 결국은 이제 보편적이냐 선별적이냐 이런 이념 논쟁이 이제 쭉 계속되어 왔죠. 지금도 계속되어 오고.
네.
그렇지만 복지는 뭐 이념의 문제도 아니고 정치의 문제도 아니죠. 인류가 가장 보편적으로 누려야 할 가장 기본적인 권리이고, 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존재하는 이유도 가장 큰 목적이 이런 그 시민이나 국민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행복 추구권을 달성시켜 주는데 그 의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인간의 행복 추구권이라면은 당연히 국가와 사회가 보장을 해줘야 되고 또 당연히 보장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무상복지는 뭐 말 그대로 아주 이상적이고 효과적인 복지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보다 좋은 뭐 국민의 만족도라는 효과는 없는데, 문제는 재원과 법률이 있겠죠. 그렇지만 경상남도 같은 경우나 뭐 다른 지자체 마찬가지지만은 복지 예산은 예산이라는 성격이 이렇습니다. 이게 점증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점증성이라 매년 예산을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복지 예산은 지금 올해 이제 우리나라 복지 예산이 근 40%대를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매년 늘어나는데 한 번 늘리면은 다시 줄이기가 어려운 게 복지 예산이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불가역적인 예산으로 이제 복지 예산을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뭐 긍정적이나 부정적이나 이런 효과를 따지기 전에 각 지역의 우리 경상남도의 재정적인 상황이라든지 도민들의 어떤 그 복지 예산에 대한 바라보는 시각 이런 것을 충분히 고려를 하고 관찰한 뒤에 결정을 해야 될 것이다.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판단합니다.
네. 뭐 경남도가 일단 추진한다는 것은 어떠한 사업들을 긍정적으로 봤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 복지 정책들에 대해서 논란의 소지들이 꽤 많습니다.
예.
일단 기초 지자체에서도 시행이 되고 있고 경남도에서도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왜 굳이 경남도까지 나설 일이냐, 이거 총선용 아니냐 하는 시선까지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제 현 정부가 들어선 이후 이제 복지 예산이 갈수록 증가하여 이제 국회에서 예산안 논의 시 여야의 대립은 첨예했습니다. 특히 현금 복지가 폭증하여 선거용 포퓰리즘이 아니냐라는 의구심을 사고 있기도 합니다.
네.
복지 예산은 한번 반영되면 없애거나 줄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복지 예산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데요. 내년도 경남의 예산의 총 규모는 9조 5천억에 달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사회복지보건 분야는 예산은 4조 원으로 전체 42%에 달합니다.
네.
그만큼 사회복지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경남에는 창원 진해구, 고성, 통영, 거제시 등 고용산업 위기 지역이 많을 정도로 경제적으로 너무 힘이 든 상황입니다. 이로 인한 경제난이 가속되고 있고 도 채무는 3,969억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도의 이런 정책을 바라보는 건 두 가지 입장이 봅니다. 하나는 주민에게 혜택을 주는 정책을 통해 여당의 유리한 구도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표현도 있고요. 또 반대로는 이를 비판하며 야당의 유리한 구도를 형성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 저는 이제 도민의 한 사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경남도민이 작은 혜택에 정치적 결정을 내릴 정도로 수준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기에 각 정당 및 후보자는 제대로 된 정책적 대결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총선이 가까워진 만큼 이 경남도의 무상복지를 두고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민 모두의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 요구됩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